반갑습니다. 오로지다육의 오금입니다. 오늘 아침도 저희 오로지다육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 62번입니다. 이 아이 블랑코 마리아 금이고요. 지금 커팅한 아이, 지금 단수도 좋아요. 지금 위에서 보는 아이 얼굴이고요. 지금 잎성 옆으로를 보시면 잎장 상처가 아닌 이렇게 피멍처럼 이렇게 색감 들어간 아이고요. 얼굴 사이즈는 이 아이 얼굴 사이즈가 한 10.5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블랑코 마리아금. 오늘 이 아이 가격 10,000원에 보내드릴게요. 63번입니다. 이 아이 룽언 봉황이고요. 이 아이는 영상 올릴 때마다 이렇게 바로 판매가 되는 아이 중에 하나인 아이예요. 지금 이 아이는 보시다시피 단수도 괜찮은 아이고요. 이렇게 속잎장 보시면 이렇게 오므려 있는 잎성 보이실 거예요. 잎성도 잘 오므려져 있는 룽언 봉황. 지금 얼굴 사이즈는 7cm 정도 나와지는 크기 아이고요. 오늘 이 아이 가격 38,000원에 보내드릴게요. 64번입니다. 이 아이는 흑장미금 금무지고요. 금무지라도 또 인기 많은 아이죠. 지금 이 아이는 무지라도 색감이 정말 예쁘게 크는 아이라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큰 아이, 작은 아이 같이 보내드릴 건데요. 큰 아이는 사이즈 한 9cm 정도 나와지고요. 작은 아이는 7cm. 오늘 1+1에서 10,000원에 보내드릴게요. 65번입니다. 이 아이 마그마금이고요. 색감이 빨갛게 물이 예쁘게 들었죠. 오늘 1+1에서 큰 아이, 작은 아이 같이 보내드릴게요. 지금 측면에서 보시면 사이즈는 작아도 단수는 좋아요. 지금 큰 아이 얼굴 사이즈 재면 한 8.5 정도 나와지고요. 작은 아이는 7.5 나와지는 크기의 마그마금. 오늘 1+1에서 10,000원에 보내드릴게요. 66번입니다. 이 아이는 축송금이고요. 지금 뿌리 튼튼히 잘 내려진 아이고요. 사이즈 대품 사이즈 아이예요. 지금 측면에서 보시면 단수가 이렇게 좋아서 커팅해서 또 작고 예쁜 아이들 받아보시고요. 위에서 보는 아이 얼굴. 지금 안쪽까지 색감이며 금이 예쁘게 든 축송금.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13cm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축송. 오늘 이 아이 가격 20,000원에 보내드릴게요. 67번입니다. 이 아이는 쪽비대보니금이고요. 잎성이 환엽 잎성으로 예쁜 수형을 가진 아이. 사이즈는 크진 않는데 단수가 좋아요. 지금 아이 얼굴 사이즈는 사이즈가 한 8.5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쪽비대보니금. 오늘 이 아이 가격 10,000원에 보내드릴게요. 68번입니다. 이 아이는 슈가젤리고요. 슈가젤리도 이렇게 빨갛게 물든 아이들이 또 잘 나가는 것 같네요. 지금 이 아이 각도 예쁘게 잡히고 색감도 예쁘게 물든 슈가젤리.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5.5 정도 나와지고요. 뿌리 실뿌리 터서 지금 활착하면 또 사이즈는 더 좋아질 것 같아요. 오늘 이 아이 가격 18,000원에 보내드릴게요. 저희 오로지다육도 아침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질문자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오로지다육의 오금이었습니다.